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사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춘계 특별 새벽기도의 세 번째 날까지 참여하느라 애쓰셨습니다. 이제 내일은 네 번째 날입니다. 애써 일어나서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축복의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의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지나간 편지. 가끔 이러저러한 정리하다 보면 지나간 편지가 문득 손에 들려질 때가 있습니다. 삶이란 흘러가는 것이라 지금 곁에 있는 이도 그렇지 않은 이도 있습니다. 종이에 적힌 내용은 다 푸른 마음이고 가슴 따뜻하게 하는 뭉클한 내용입니다. 업무가 아닌 내용을 문자로 적은 편지란 언제나 보다 정서적이고 감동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품었던 사람은 시간의 흐름과 함께 흘러가고 때론 그 마음도 흘러갑니다. 삶이란 다만 그 순간의 마음을 소중히 여겨 때로 물들여진 마음의 흔적을 반추하며 가꾸어 갑니다. 화가가 남긴 그림을 생각합니다. 좋았던 시절의 그림도 있을 것이고 삶도 마음도 손도 망가진 때의 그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그 화가에 대해 가장 나쁜 때의 그림을 기준으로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화가는 그 인생의 최고 때의 작품으로 그 삶을 평가받습니다. 사람에 대한 우리 마음의 평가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좋았던 때를 기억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겨 그 삶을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 삶이란 어차피 벽돌 한 장 한 장이 쌓여서 이루어진 벽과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우리 삶은 이미 찍어 놓은 벽돌로 벽 자체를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마다 한 장씩 새롭게 찍어서 벽을 쌓아가는 것이다 보니 벽면이 균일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인생이란 어떤 통일성과 매끈한 삶의 우아함만을 가지고 평가하면 실망합니다. 어차피 그런 삶이라면 우리는 그 울퉁불퉁함 속에서 구조를 찾고 조화를 찾고 완성을 찾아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평가하는 것이라 수용함으로 소중히 여기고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기쁘게 해줄 때도 담담히 받아들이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해도 그냥 삶의 한 부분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은 상처가 아닌 다만 내 주변을 구성하고 있는 풍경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서랍을 정리하다 이전의 편지 몇 장을 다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따스함도 그리움도 아스라한 삶의 한 부분에 서 있는 인생의 정겨운 마음을 느껴보았습니다. 인생이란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스쳐갔던 모든 이들은 어떤 한순간이라도 고마움이었고 우리 삶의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서로에게 감사를 느끼고 기쁨과 행복을 느끼고 서로를 우아한 삶으로 가꾸어주는 축복의 삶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